대자연과 순박한 사람들이 만나 숱한 풍상 속에 어우러진 정선의 산의 기기묘묘한 능선과 그 사이로 흐르는 계곡과 굽이쳐 도는 강은 조물주의 예술 작품이며 환상의 자연이 숨쉬는 곳이다. 깎아지른 듯한 높은 산 계곡에는 옥수가 흘러내리고 바위 등허리에는 융단을 깔아놓은 듯 푹신한 이끼 군락이 펼쳐지고 계절마다 피어나는 야생화의 아름다운 자태는 비단을 펼쳐놓은 듯하다. 산 등성이에서 내려다보면 아직도 소를 몰아 밭을 일구는 고즈넉한 풍경이 아련히 보이는 곳, 여기가 바로 무릉도원 정선이다. 아우라지는 송천강과 골지천이 만나는 곳이다. 지금도 나룻배가 여행자를 태워주고 징검다리를 체험하는 곳이다. 이곳은 옛날 한양으로 뗏목을 운반하는 출발점이기도 하다. 강을 사이에 두고 남녀가 서로를 그리워하다가 뗏목을 타고 한양 가서 돈 벌어오겠다던 님을 애절하게 기다리다가 물속에 몸을 던졌다는 처녀상과 전설이 있기도 하다. 호천리에서는 매년 삼국축제가 열리는데 대마를 심어서 수확하고 통나무 불에 돌을 쌓아 달구고 물을 부어 뜨거운 김으로 삼을 찌는 옛 선조들의 길쌈 문화를 시연하고 있다. 부절역에는 신종 레포츠 레일바이크가 인기다. 아우라지까지 칠 점 이 킬로미터의 거리를 페달로 밟아 달리는 레일바이크는 젊은이들뿐만 아니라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으며 여치 카페에서 차 한잔 마시고 아우라지까지 달려가는 레일바이크 여행은 오래도록 간직할 추억이 될 것이다.
오늘 많이 팔았습니까?
아이고, 장사가 안 돼요, 요즘에.
안 돼요? 오늘 또 비가 오네요.
예.
오늘
비 온다 소리 안에 비가 오네.
정선 오일장은 독특한 시골 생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다. 다양한 볼거리와 신명나는 풍물, 그리고 무공해 산채와 산약재, 옥수수 등 특산물을 만날 수 있으며 문화원에서 공연하는 무료 아리랑 창극은 토착민들의 애환이 서려져 있어서 눈물 없이는 감상할 수 없는 명작품이다.
이십, 이십 개짜리 열, 열 뭉치.
아이고, 많이 사셨습니다.
네.
선생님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서 왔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많이 팔아주셔야 됩니다. <laughs> 예.
네.
아, 그래요.
서울에 그 선물 좀 하려고요.
아, 그렇습니까? 아, 이게 정선 옥수수가 맛있습니다.
예.
찰옥수수. 예.
이게 미백 이 호예요. 네. 미백 이 호라서 네.
아주머니 오늘 많이 파셨어요? 예, 그래요.
<laughs>
예, 싸게 해주세요. 그래서 서울 사람들 많이 팔게.
네, 싸게 해드려야죠. 재래시장에 오시면 아무래도 싸게 드립니다.
예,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예.
화암 동굴은 천포광산의 금광으로 금맥을 찾아가다 발견한 동굴로 금을 캐는 작업부터 완성되는 그 과정을 연출해 놓은 곳이며 또한 종유굴 속에는 대석순과 석주 등 갖가지의 형상의 암석들의 신비로움을 만날 수 있는 동굴이다.
아리랑 학교는 추억의 박물관이다. 대한제국 시대부터 오늘날까지 초등학교 시절의 학용품이며 각종 성적표, 상장, 졸업장을 포함해 남북 간에 살포한 전단지가 눈을 사로잡는다. 그 시절의 생활상을 볼 수 있어서 어느 순간 관람객들은 그때 그 시절 추억으로 돌아가게 된다.
살아 숨쉬듯 천연계의 생태는 화사하고 고아하고 강인한 생명력 넘치는 자태로 인간의 시선을 끌며 조물주를 찬양하게 한다. 바람에 흔들리는 설화의 조형미, 겹겹이 붙어있는 상고대의 선과 질감은 환상적인 천연계의 모습들을 만들어 시선을 끌고 보는 이로 하여금 황홀감을 느끼게 한다.